나는 일하고 절약하고 투자하는 서울에 사는 평범한 서른세 살이다. 나는 코로나로 이 년간 사업을 고의 접었다가 최근 다시 일을 시작해 바쁘게 살고 있다. 코로나로 이 년간 갑자기 소득이 없어진 건 끔찍한 일이었지만 그래도 그 계기로 유튜브도 시작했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달았다. 현재 나는 일 점 오 룸 아파트 월세살이를 하며 깔고 앉는 돈은 최소화해 투자하고 있다. 여기서 전제는 남들처럼 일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절약하는 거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노동, 절약, 투자 그 어떤 것도 소홀히 하지 않는 게 핵심이다.
어, 하나 더 살까?
이거 계속 나오니까 집에 라면도 있고.
음. 안녕하세요.
우리는 저녁 여덟, 아홉 시쯤에 마트에 오는데 식탐 많은 우리 부부가 주축해가는 시간이다. 저녁 아홉 시쯤이 되면 동일한 상품도 순식간에 저렴해지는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다.
칠백 그램인데 육천 원 주고 산 거야.
원래는 얼마짜리야? 어, 원래 만 칠천구백구십 원이네.
아, 만 칠천구백구십 원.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건데.
맛있지?
이것도 삼천, 사천 원짜리네.
아, 안녕하세요. 출력하려고 하는데, 네. 얼마, 얼마죠, 사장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호. 오빠, 촬영 이상하게 됐잖아.
왜?
손바닥 나왔잖아.
들고 있으라며.
아, 들고 있으라고 해도, 아.
이게 그냥 되는 거지.
일반으로 그럼. 네, 그럼 얼마 안에 들어가나요? 아, 네네.
가자.
왜 이래?
근데? 어디로 안 나오니?
절 나가겠어.
또!
아, 씨.
힘들었다. 축하드립니다. 어, 나도 받아야 돼. 어, 비 온다. 고구마는요? 그건 그렇지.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보? 어, 오빠 이거 천오백 원인데? 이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게 썩었는데?
나 과일 먹고 싶은데?
괜찮아?
뭐가? 이 정도 썩은 건 뭐.
되게 싸긴 싸다, 그지?
그래, 이거 하나만 사줘.
어,
이거는 오빠 안 먹잖아.
어.
하나만 사줘. 왜? 싫어?
아니.
왜? 다 잠깐 기다려봐. 싫어?
아니, 나는 어차피 다, 나, 하나 있어. 자기가 고- 자기가 결정하는 거야.
난 사과. 오빠 바나나 먹어.
오케이.
나 바나나 안 좋아한단 말이야, 사실상. 조심. 어휴, 어휴. 얼마래? 이게 사천 원.
나만, 나만 먹어.
아, 이게 좀 싱거운 사람들은 소금을 넣고 먹어.
음.
진짜 맛있는데. 여기 다시마가 좀 들어가 맛있거든.
뭐야, 또 잠깐.
아까 문 열어줬나? 문 열어! 이러던데.
대감마님이야? <laughs> 오빠 저렇게 들으면 알지. 밖에서 바로 텐트 쳐야 되는 거.
아니 새벽 두 시에.
뭐야, 자작극이야?
아니야 진짜 난리가 났어.
키고 카메라 켰더니 열렸나 보네.
열어줬네.
아, 뭐야.
아 진짜 웃겼거든. 이거 백만 뷰 각이었는데. 너, 너, 너 대형 유튜버 될 뻔한 기회를 놓쳤다.
이렇게 기회는 날아가. 한 번은 안 더 줘, 한 번 안 더 줘. 한 번 더 질러봐요. 이 유튜버 미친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는 끝끝내 나타나지 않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내일도 짠짠!